우선 우리 가족은 부모님과 오빠 부부, 귀여운 조카와 저까지 여섯 명인데요. 저는 아직 결혼 전이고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 저는 늦둥이라 오빠와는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편입니다. 오빠 부부는 부모님 집에서 도보로 십 분 내외의 거리에 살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오빠 부부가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새언니가 임신을 하게 되었고 조카를 봐줄 사람이 필요했거든요. 오빠와 새언니는 공부를 잘하는 편이어서 대학원까지 졸업하고 둘 다 꽤 알아주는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회사에 들어가서도 승진 욕심에 결혼을 조금 늦게 했는데 다행히 결혼 후 새언니가 바로 임신을 하게 되어서 양가 부모님께서 참 많이 좋아하셨어요. 아무래도 둘 다 나이가 있다 보니 걱정이 많으셨거든요. 그렇게 조카가 태어난 뒤 오빠 부부는 부모님 아파트 근처로 이사를 했고 출산 휴가가 끝나기 무섭게 새언니는 조카를 부모님에게 맡기고 출근을 했는데 사실 육아 문제 때문에 처음부터 우리 부모님과 많이 삐그덕거렸어요. 새언니는 평범한 성격이 아니었기에 우리 부모님은 조카를 봐주지 않겠다며 처음부터 완강하게 거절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오빠 부부는 부모님에게 허구한 날 찾아와서 사정을 했고 나중에는 거의 억지로 떠맡기다시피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부모님은 울며 겨자 먹기로 조카를 봐줄 수밖에 없었답니다. 거기다 저까지 육아에 참여할 수밖에 없었는데 퇴근하고 집에 가면 부모님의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와 있었고 저를 보자마자 부모님이 아주 반기셨어요. 하영아, 고모 왔다. 우리 하영이는 고모를 제일로 좋아하지? 라고 말을 하면 그 말을 알아듣는 것인지 조카도 제게 막 귀여웠고 저도 그런 조카를 차마 모른 척 할 수가 없었기에 곧장 놀아주곤 했어요. 저는 조카가 너무너무 예쁘기도 했는데 여자 조카라 그런지 애교도 많고 방긋방긋 잘 웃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자주 놀아줘서 그랬는지 조카는 고모라는 말을 엄마라는 말보다 더 많이 사용할 정도였어요. 그랬으니 저는 그런 조카가 더욱 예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우리 부모님은 하루 종일 육아에 지쳐갔는데 옆에서 보고 있으면 정말 안쓰러울 정도였어요. 덕분에 저도 전반적인 육아에 동참을 했기에 조카가 우리 집에 온 뒤로 제 몸무게도 많이 줄어갔고 그렇게 우리 가족은 하루하루 몰골이 차마 눈뜨고 봐줄 수 없을 지경이었는데요. 회사 사람들이 저를 보며 다영씨 혹시 회사 끝나고 투잡 뛰는 거 아니야? 거울 좀 봐봐. 퀭한 게 아주 그 뭐더라? 왜 그 있잖아. 그래 좀비. 완전 좀비 같아. 라며 놀릴 정도였어요. 제가 이 정도였으니 우리 부모님의 모습은 더 말해 뭐 하겠습니까? 하지만 새언니는 우리 가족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에 대해 전혀 관심도 없었는데요. 평일에도 늦게 끝난다며 자주 들르지도 않았고 주말에도 토요일 점심쯤이 다 돼서야 조카를 데리러 왔는데 그것도 바로 조카를 데리고 집으로 가지도 않고는 한동안 티비를 보다가 저녁밥까지 얻어먹고 가곤 했어요.
그런 오빠와 새언니에게 부모님의 불만도 쌓여갔지만 우리 모두는 정말 열심히 참아내고 있었어요. 새언니의 부모님, 그러니까 사돈어른들은 경기도 외곽에 사셨기에 아무래도 조카를 봐주기에는 힘든 부분이 많았거든요. 거기다 쌀농사부터 여러 가지 농사를 지으셨기에 조카를 봐주는 건 아예 불가능하셨어요. 다만 사돈어른 두 분은 우리 부모님이 조카를 돌봐주는 것에 대해 항상 많이 미안해하셨기에 해마다 이것저것 챙겨서 보내오셨어요. 그런 사돈어른들을 보며 우리 엄마는 항상 아니, 사돈어른 두 분을 보면 어디서 저런 딸이 나왔나 싶을 정도라니까. 두 분이랑 새아가가 성격이 아주 다르단 말이야. 라는 말을 몇 번이나 했는지 모른답니다. 오죽했으면 제가 아니면 사돈어른 두 분이 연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뒤에서 호박씨 까고 있으신 거 아니냔 말이야. 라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 너 누가 어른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래? 엄마가 저를 노려보며 꾸짖기도 하셨어요. 아니 그렇잖아. 어쩌면 달라도 저렇게 달라? 말이 안 되잖아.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랐는데 새언니는 정말 달라도 너무 다르잖아. 라며 투덜대기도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불가사의한 일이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집안을 발칵 뒤집어 놓을 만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그날도 저는 퇴근하자마자 곧장 집으로 갔어요. 조카가 온 뒤로 친구를 만난 적도 없고 항상 회사 집을 반복했던 것 같네요. 그렇게 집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는데 웬일로 일찍 온 것인지 현관문 앞에 새언니의 신발이 있었고 제가 속으로 별일도 다 있네 라는 생각을 하며 신발을 벗고 있었는데요. 제가 신발을 다 벗기도 전에 안방에서 새언니의 카랑카랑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어머님, 제가 애한테 아무거나 먹이지 말라고 했죠? 아니, 나는 그냥 니들 이모도 그렇게 했다고 하길래 그거 조금 먹였는데 진짜 미안하구나. 내가 앞으로는 안 그러마. 어머님, 하영이한테 뭐 먹일 때는 저한테 무조건 물어보라고 했잖아요. 새언니가 흥분한 채 엄마에게 소리치고 있었어요. 아니, 나도 그러려고 했는데 우리 언니도 손주들을 다 그렇게 키웠다고 하고 나도 어릴 때 애들 그렇게 키워서 괜찮겠다 싶었지. 그리고 너도 바쁜데 매번 전화해서 물어보는 것도 그렇고. 잔뜩 주눅이 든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이모님 말은 되도록이면 듣지 말라고 했잖아요. 이모님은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새언니는 상당히 화가 나 있는 듯 했는데 그런 상황에 선뜻 들어가기가 난감해서 제가 신발만 벗은 채 현관 앞에 서 있었는데 가만히 들어보니 우리 이모가 엄마에게 또 뭘 말해줬나 본데 그것 때문에 또 문제가 생긴 듯 했어요. 우리 이모도 계속 사촌오빠, 사촌 언니들의 아이들을 봐주셨기에 나름 육아 전문가였고 간혹가다 엄마가 이모에게 이것저것 물어보는 듯 했어요. 아무래도 엄마는 까칠한 새언니와 통화하는 것을 꺼려했거든요. 하지만 새언니는 이모의 육아 방식을 구닥다리 방식이라고 말하면서 상당히 싫어했는데 그날 결국 문제가 터지고 만 것이죠. 그리고 그 순간 새언니 입에서는 아니, 이모님이 아시면 뭘 얼마나 아시겠어요? 그냥 어디서 다 주워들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 말을 듣고 그러시면 어떡하냐고요. 막말들이 마구마구 터져나왔고, 너 지금 말이 조금 심한 것 같구나. 우리 언니가 손주를 몇 명이나 키웠는데 그 정도 상식 정도는 있지 않겠니? 상식 있는 분이 하영이한테 기응환을 먹이라고 해요? 기응환은 절대 먹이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요. 의사도 아니면서 왜 그딴 소리를 하는 거냐고요. 새언니는 이미 이성을 상실한 듯 했는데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막말을 해대고 있었어요. 그런 새언니의 말을 듣고, 너 말이 너무 심하구나. 물론 네가 싫어하는 기응환 먹인 건 미안하다만 아무리 그래도 말을 너무 심하게 하는구나. 내가 하영이 데리고 병원 다녀왔다고 하지 않았니? 근데 의사가 그냥 약간 미열의 감기라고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했다잖니. 그러니까 그만하거라. 하영이도 지금 방에서 잘 자고 있지 않니? 그저 참기만 하던 엄마도 화가 날 대로 났던 모양인지 목소리까지 높여서 말을 했어요. 아니, 의사도 아니고 도대체 왜 이모님이랑 어머님이 판단을 하냐고요. 다른 집 시어머니들은 많이 배워서 이런 짓 절대 안 하던데 정말 짜증나. 새언니 입에서 그 말이 툭 하고 튀어나왔고 그 말을 듣고 있던 엄마가, 아니 너 지금 뭐라고 했니? 아니 그렇잖아요. 제 주변의 시어머니들은 거짐 다 대학 나왔는데 이런 허무맹랑한 행동은 안 하더라고요. 라는 말을 했는데 새언니의 말에 저도 모르게 온몸이 부르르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저는 들고 있던 가방을 내팽개치고는 순식간에 안방으로 뛰어들어갔는데 그런 저를 엄마와 새언니가 놀라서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순간 새언니와 눈이 마주치게 되었는데 그 표독스러운 눈을 보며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제 손이 올라가 버렸고 순식간에 새언니의 뺨을 날려버리고 말았어요. 그 모든 것은 정말이지 순식간에 일어났는데 우리 부모님이 그동안 조카를 어떻게 돌봤는지 잘 알고 있었기에 새언니의 말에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꼈거든요. 그렇게 뺨을 움켜잡은 새언니가 너 뭐야? 네가 감히 나한테 손찌검을 해? 라며 제게 소리를 지르더니 새언니가 온몸에 힘을 실어 다시 제 뺨을 날려버렸어요. 하지만 그런 새언니를 보며 네 자식 네가 키워. 싫다서 우리 부모님한테 맡겨두고 싸가지 없이 어른한테 뭐하는 짓이냐고! 제가 다시 소리를 질렀는데요. 그 순간 새언니가 제 머리채를 움켜잡았어요. 그렇게 우리 둘이 뒤엉킨 채 거실을 나뒹굴고 있었고 그런 우리를 보며 놀란 엄마가 우리 둘을 뜯어말리고 있었는데 잠시 후에 아빠가 들어오시다가 그런 우리를 보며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짓이야? 이딴 식으로 하려거든 네 자식 네가 키워라. 아니 시댁에 와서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 아빠가 고함을 치셨고 아가씨가 먼저 제 뺨을 갈겼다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새언니도 지지 않고 큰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하지만 아빠는 그런 새언니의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는 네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우리 딸이 그냥 네 뺨을 올려붙였다는 거냐? 내가 우리 딸을 잘 아는데 우리 딸은 절대 그럴 애가 아니다. 라며 딱 잘라서 말을 했고 아빠가 제 얼굴을 보며 너 괜찮어? 아니 얼굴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놔 그래? 라는 말을 했는데 그런 우리를 보던 새언니가 저도 이대로 못 살아요. 내가 시누이한테 싸다구까지 얻어맞았는데 앞으로 어떻게 얼굴 보고 살겠어요? 라며 우리 부모님과 저를 노려보더니 휴대폰을 들고는 어디론가 전화를 했는데 엄마 나야. 지금 우리 시누이가 나한테 싸다구 날렸어. 엄마 아빠가 여기로 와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당장 시댁으로 와. 그렇다니까 내 뺨을 막 갈겨버렸다니까. 거기다 머리카락도 한 움큼 빠졌다고. 전화를 하던 새언니가 눈물을 펑펑 흘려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곧 전화를 끊고는 너만 부모 있어? 나도 우리 부모님 여기로 오라고 했으니까 어디 한번 해보자. 라며 저를 노려보더니만 우리 부모님 오시면 저한테 한 대로 그대로 해보시죠. 새언니가 아빠를 노려보며 말했어요. 그래 잘 됐구나. 나도 사돈한테 할 말 참 많았는데 빨리 오시라고 하거라. 아빠도 지지 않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그런 아빠의 말에 새언니가 다시 휴대폰을 들고는 당신 당장 당신 부모님 집으로 와. 그리고 나 당신하고 이혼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오빠에게 전화를 하고는 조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쾅 하고 닫아버렸어요. 그리고 곧 오빠가 엄마에게 전화를 한 모양인데 제가 엄마 휴대폰을 받아서 잠시 밖으로 나갔고 오빠와 한동안 통화를 했어요. 그리고 제 말을 듣던 오빠가 미안하다. 다 내 잘못이다. 정말 미안해. 라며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런 오빠에게 더 이상 화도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끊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새언니가 대단했던 것이 조카가 누워있던 방으로 들어간 새언니는 사돈어른들이 오실 때까지 꿈쩍도 하지 않았고 방문을 걸어 잠근 채 방 안에만 있었어요. 오빠가 들어와서 방문을 흔들어 봤지만 절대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인터폰 울리는 소리가 들렸고 인터폰을 보던 오빠가 장인 장모님 오셨어요. 라며 부모님에게 말을 했는데 그 순간 새언니가 있던 방문이 열렸고 새언니가 우리를 노려보며 다들 각오하세요. 우리 부모님도 지금 엄청 화나셨거든요. 라며 우리를 한껏 흘겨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빠가 현관문을 열었는데 사돈어른 두 분이 씩씩거리면서 거실로 들어섰고 엄마! 아빠! 새언니가 그런 사돈어른들을 보며 뛰어갔는데요. 그 순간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그 모습에 우리 가족 모두는 너무나 놀라 미처 입을 다물지 못했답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사돈 어른들에게 뛰어가던 새언니를 보던 안사돈 어른이 손을 들어 순식간에 새언니의 깃방망이를 날려버렸어요. 그런 안사돈 어른을 보며 엄마! 새언니 외마디 소리가 들려왔지만 새언니가 정신을 차릴 틈도 주지 않고 안사돈 어른이 다시 새언니의 깃방망이를 날려버렸어요.
엄마 뭐 하는 거야? 새언니의 울먹이는 목소리가 들려왔는데요. 우리가 너를 그렇게 키웠어? 안사돈 어른이 말씀하셨는데 정말 안타까웠던 것이 말이죠. 그 순간 안사돈 어른의 목소리가 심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우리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시부모님한테 네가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 라고 말을 하다 안사돈 어른이 더 이상 참지 못한 채 소리를 질렀어요. 그 모습에 우리 가족들뿐만 아니라 새언니가 넋이 나간 채 멍이 서 있었는데요. 그렇게 멍이 서 있던 우리 가족들을 보며 바깥 사돈 어른이 사돈, 자식 교육 잘못 시킨 우리 잘못입니다. 말씀하시더니 우리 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으셨고 그 모습을 보던 안사돈 어른도 바깥 사돈 어른 옆에 가만히 무릎을 꿇으시더니 자식 잘못 키웠으니 저희가 그 죄값을 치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 저희 불찰입니다. 라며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셨어요. 그 모습을 보며 우리 아빠 엄마가 놀란 채 사돈 왜 이러십니까? 그만 일어나세요. 라며 사돈 어른의 팔을 잡고 일으켜 세우려고 했지만 두 분은 꿈쩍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다음 순간 우리 아빠가 사돈 어른 앞에 무릎을 꿇으셨는데 이게 왜 사돈들만 잘못한 것이겠습니까? 우리도 잘못한 거죠. 아빠가 말씀하셨고 우리 엄마도 그런 아빠 옆에 조용히 무릎을 꿇으셨는데 엄마의 눈에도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저도 무릎을 꿇었는데 죄송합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울먹이며 말을 했고 그렇게 우리 집은 순식간에 눈물바다가 되었답니다. 사실 저는 사돈어른 두 분이 문을 열고 들어서던 순간 집안 싸움이 나지는 않을까 조마조마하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그렇게 한동안 눈물바람이 계속되었고 잠시 후에 바깥 사돈어른의 놀라운 말이 이어졌는데요. 사실 은주는 우리 친딸이 아닙니다. 라는 말로 시작되었고 그 순간 새언니가 큰 충격을 받은 것인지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엄마 아빠 친딸이 아니라니! 놀라서 물었지만 바깥 사돈어른이 잠시 잠깐 새언니를 바라보시다가는 사실 우리 형님 딸입니다. 교통사고였습니다. 그렇게 형님과 형수님이 한날 한시에 떠나셨는데 어린 은주만 남게 되었고 은주 외가에서는 아무도 은주를 데려가겠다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은주에게는 우리밖에 없었으니 우리가 선택을 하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우리가 은주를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그것도 운명인 것인지 그 뒤 우리 부부에게 아이가 생기지 않았고 우리는 은주 하나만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그냥 뭐라든 정말 예뻤어요. 그렇게 예쁘다 예쁘다라며 키워냈는데 요즘 들어 우리 부부가 잘못 키웠다는 생각만 드네요. 자식이 예쁠수록 더욱 엄하게 키웠어야 했는데 그러지를 못했어요.
그러니 다 우리 잘못입니다. 그러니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바깥 사돈 어른이 정말 충격적인 말을 쏟아내셨어요. 그렇게 우리 모두는 큰 충격을 받았는데 아무래도 가장 충격을 받은 사람은 새언니 같았어요. 새언니가 놀라서 밖으로 뛰쳐나갔거든요. 그리고 얼마 후에 사돈어른 두 분과 우리 가족이 모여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새언니 전화를 받고 올라오시다가 뭔가 이상해서 우리 오빠에게 다시 전화를 해서는 무슨 일인지 물어보신 모양입니다. 우리가 여기 오면서 정서방한테 전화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사돈들 인품을 잘 알고 있는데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렇게 정서방 말을 듣는데 정말이지 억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끔 제멋대로인 줄은 알았는데 그 정도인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제가 그만 이라며 안사돈 어른이 뒤를 돌아 눈물을 훔치셨어요. 그렇게 사돈어른 두 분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는데 급히 오시느라 옷도 못 갈아입으셨는지 입던 옷 그대로셨고 농사일을 하시느라 거칠어질 대로 거칠어진 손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그런 사돈어른 두 분을 보는데 어찌나 안쓰럽던지 순간 제가 울컥했답니다. 생각해보세요. 친딸도 아닌 새언니를 그렇게 힘들게 키워내셨는데 이 사단이 났으니 사돈어른들 심정이 어떠했을지 짐작이 가더라고요. 사돈어른들은 그 뒤에도 우리 부모님과 꽤 많은 대화를 했고 그렇게 양가 부모님들은 때론 눈물을 흘리기도 하시면서 자식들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살짝 일어나서 밖으로 나갔는데요. 혹시나 새언니가 밖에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밖에 나온 제가 두리번거리며 새언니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다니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멀리서 쪼그리고 앉아있는 새언니가 보였어요. 그런 새언니에게 제가 성큼성큼 다가갔고 추운데 여기서 뭐해요? 라며 제가 입고 있던 겉옷을 새언니 어깨에 살짝 덮어주며 아깐 제가 너무 흥분해서 언니한테 실수를 한 것 같아요. 미안해요. 라고 제가 사과를 했고 제 말을 듣던 새언니가 갑자기 대성통곡을 하면서 눈물을 쏟아냈어요. 그렇게 한동안 눈물을 흘리던 새언니가 아가씨, 내가 미안해요. 아가씨 잘못 없어요. 누가 우리 엄마한테 그렇게 했다면 저도 절대 참지 않았을 거예요. 라며 새언니도 제게 사과를 했어요. 전 진짜 몰랐어요. 정말 친부모님인 줄만 알고 있었어요. 우리 부모님은 내가 해달라는 건 항상 다 해주셨거든요. 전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친자식도 아닌 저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라며 새언니가 다시 눈물을 흘렸어요. 언니, 제가 보기엔 사돈어른 두 분은 언니를 친자식 이상으로 생각하고 있으세요.
언니를 정말 사랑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언니 혹시 사돈 어르신 손 보셨어요? 제가 물었고, 손이요? 새언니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네, 손이 다 갈라져 있으시더라고요. 생각해보세요. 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셨겠어요? 손이 그렇게 되도록 말이에요. 다 언니를 생각해서 그러신 거예요. 손주를 봐주지도 못하시니까 미안하니까 돈이라도 열심히 벌어서 두 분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딸인 언니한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으셨을 거예요. 사돈어른 두 분은 그저 언니 걱정뿐이에요. 언니를 정말 많이 사랑하시니까요. 제가 말을 하던 순간 새언니가 다시 흐느껴 울었어요. 그렇게 울던 새언니가 아가씨, 저는 진짜 나쁜 딸인가 봐요. 아가씨가 봤다던 우리 부모님 손을 전 단 한 번도 자세히 본 적이 없어요. 머리를 감싸 안고는 다시 눈물을 흘렸어요. 언니 같이 올라가요. 가서 우리 둘 다 사과하고 앞으로 잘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새언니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갔고 집으로 들어온 새언니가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는 양가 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렇게 양가 부모님과 오빠 부부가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새언니가 덜덜 떨리는 손으로 사돈어른들의 손을 잡더니 미안해. 나 진짜 못난 딸이네. 정말 미안해. 라며 두 분의 손을 붙들고 다시 통곡을 했는데 그 모습에 우리 모두 눈물을 흘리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새언니는 그 뒤 참 많이 변해갔는데요. 회사가 끝나면 바로 우리 집에 와서 조카를 데리고 간 것은 물론이고 어느 날은 어머님 아버님 하영이 유치원 알아볼까 하는데 혹시 유치원 끝나는 시간에 하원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전에 제가 등원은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리 따져봐도 하원이 문제가 돼서요. 라며 우리 부모님을 바라봤고 괜찮어. 아침에 우리가 등원시켜도 되니까 그렇게 하마. 엄마가 말을 했지만 아니에요. 지금까지 봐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걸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정말 안 되는 것만 부탁드릴게요. 항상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을 했는데 그 순간 새언니의 말은 진심인 것 같았어요. 새언니는 그 뒤에도 참 많이 변해갔는데 제 생일날 선물까지 준비해서는 아가씨 그동안 하영이 돌봐줘서 정말 감사했어요. 라는 말까지 했어요. 그리고 항상 어머님 이거 이렇게 했으면 하는데 어머님 생각은 어떠세요? 라는 말을 수시로 사용하기도 했는데 순식간에 너무나 많이 변해버린 새언니를 보며 놀란 제가 새언니 어떻게 저렇게 변한 거야? 오빠에게 물었고 말도 마라. 요즘에 그 뭐라더라? 심리상담? 그런 거 받으러 다녀. 거기서 상담받으면서 이것저것 많이 배우고 오나 봐. 그래도 많이 노력하니까 예쁘게 좀 봐줘. 오빠가 쑥스럽다는 듯이 웃었어요. 그런 새언니를 보며 아무래도 사돈어른 두 분의 인성이 좋으시니 기본 바탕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우리 가족은 평화를 찾았고 요즘은 정말 좋은 가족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물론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떻게 맨날 좋기만 하겠습니까? 하지만 서로서로 조금씩 이해하려고 노력하니 큰 문제될 것도 없더라고요.